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한 끼를 안 먹어서 이거는 미숫가루인데 조금 약간 유기농으로 검정 깨도 들어가고 뭐 그런 것 같아요. 저희 사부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여기다가 요 뉴프로틴 물 대신에 우유 대신에 이걸 넣는 거예요. 저는 이렇게 그냥 곱게 다 안 풀어도 그냥 한 숟갈씩 이렇게 꿀도 안 넣었어요. 꿀 넣으면 또 살찔 것 같아서. 이거 그래서 이렇게 얼음 좀 넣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떠먹으면 고소해요. 다이어트식도 되고요. 여러분도 미숫가루 같은 거 검은콩 해갖고 했다가 너무 차갑게 저는 안 먹거든요. 그래서 한 숟갈씩 떠먹으면, 물론 곱게 이렇게 쉐이크해서 먹으면 되는데 그게 없어갖고 그냥 이렇게 해서 먹어요. 이렇게 해서 그냥 한 끼 때우면 몸에 좋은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다이어트도 되고 건강식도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미숫가루 다이어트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